광주시가 지역 물가 안정에 앞장서는 착한 가격 업소를 위해 지원을 강화합니다. 착한 가격 업소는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외식업, 이미용업, 세탁업 등이며 광주시는 착한 가격 업소 226곳에 전기, 가스, 상하수도 요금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착한 가격 업소 매출 증대를 위해 착한 가격 업소 이용자에게는 롯데, 현대 등 제휴를 맺은 국내 9개사 신용카드로 10,000원 이상 결제 시 1회당 2,000원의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 오는 6월부터는 광주 상생카드로 결제할 경우 적용됐던 7% 선 할인에 더해 5% 캐시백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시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하는 착한 가격 업소를 지속 발굴해 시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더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착한 가격 업소 목록은 행정안전부 착한 가격 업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